검찰개혁 TF는 국민의 피해가 없도록 국가 수사 역량의 총량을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하지만 국가 수사 역량 총량 유지가 검사들에게 당신들 밥그릇은 건드리지 않을 테니 제발 공소청과 중수청에 남아달라고 사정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방안으로는 실패할 것이 걱정됩니다. 우수한 수사력을 가진 경찰들은 중수청에 갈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전문수사관은 5급이 되어야 시험을 보고 수사사법관이 될 수 있으면 중수청장은 수사사법관 중에서만 임명된다는 이런 제도 설계에서 경찰이 중수청에 갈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경찰의 우수한 수사 역량을 제도적으로 원천 배제하는 시스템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냥 검찰 수사관과 검사들이 중수청으로 헤쳐 모여 하게 될 겁니다. 여전히 수사 1탄은 검사라는 오만의 산물은 아닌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검찰은 다르다는 말씀도 하십니다. 하지만 검사들은 대통령에 대해서도 5년짜리 대통령이 겁이 없다라는 오만과 선민의식, 끈끈한 기수 문화와 검사 동일체라는 커넥션이 지금도 유지되고 있는 집단입니다. 우리 집 개는 안 문다고요? 아닙니다. 뭅니다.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맹견 5종에 대해서는 입마개 착용이 의무입니다. 지금의 검찰이 맹견들보다 덜 위험한가요? 윤석열과 정치검찰 일당들이 벌인 난동을 보고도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설사 친검 정권이 들어서더라도 되돌릴 수 없도록 바꿔야 합니다. 검찰개혁안은 전면 수정되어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검찰개혁의 쇄빙선, 이재명 정부 성공을 위한 레드팀으로서의 역할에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너와 나 우리의 약신 채널 조국혁신당.